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제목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먼저 갖춰야 할 것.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정신 차리라고. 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악합니다. 그죠? 지금 이 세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세상을 더 사랑합니다. 불신자는 당연하죠. 빛으로 나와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우리예요. 나입니다, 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쾌락을 사랑하는 것, 이게 문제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파수꾼으로 부르셨죠. 파수꾼의 사명이 뭘까요? 깨웃는 사람. 예수님은 우리에게 역할을 주셨습니다. 너희는 빛과 소금이 되라. 그런데 슬프게도 우리는 그 역할을 놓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졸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의 악함을 분별하지 못하고 동화되어서 섞여버린 거예요. 비빔밥처럼 이미 섞여버려서 죄가 죄된지도 모르고 방종으로 치닫는 겁니다. 누가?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깨워줘야 됩니다. 섞이지 말라고, 정신 차리라고, 졸지 말라고. 하나님이 나를 파수꾼으로 부르셨는데 파수꾼이 졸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 서로 깨워줍시다. 우리 옆 사람한테 우리 얘기해 줍시다. 정신 차리세요. 오늘 사도행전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먼저 해야 될 것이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은 저자는 누가입니다. 누가는 직업이 의사였어요. 그리고 사복음서 중에 하나인 누가복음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이에요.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전부 사도였습니다. 사도 베드로, 사도 요한, 사도 야고보. 그래서 12사도라고도 하죠.
그리고 12제자는 아니었지만 강력하게 쓰임받은 사도 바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인도를 받았는지, 또 초대교회가 어떻게 인도받고 어떻게 깨어있을 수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교회와 우리가 어떻게 인도를 받아야 하는지 기록되어 있는 성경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순교했어요. 12제자도 바울도 초대교회의 스데반 집사를 비롯한 수많은 믿는 자들이 순교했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한 가지. 이들은 깨어 있었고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그렇게 순교된 거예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말씀이에요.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그죠? 수백 번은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한 절씩 읽어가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사도행전 1장 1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내가 먼저 쓴 글이 뭐죠? 누가복음입니다. 복음이죠. 그래서 이 글에는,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뭐가 쓰여 있냐면 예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예수께서 행하신 것과 가르치신 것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행함을 본받아야 되고요. 예수님이 가르친 것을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렵지 않아요. 따라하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둘 중 하나가 놓쳐졌다는 거예요. 행함이 놓쳐졌던가 아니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볍게 여겼던가 둘 중 하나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거룩함에 참여를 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뭐를 통해서 그렇게 될까요? 나의 삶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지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의 삶을 전하는 겁니다. 누가 보면 단순히 복음을 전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단순히 지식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 수많은 하나님의 것이 동시에 전달되는 거예요. 내 삶의 거룩함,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 애통한 마음, 이것이 동시에 전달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치열하게 싸우셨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은 보기 좋으라고 과장되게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피 흘리기까지 싸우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광야에서, 십자가를 지시는 모든 과정 속에서 예수님 먼저 피 흘리기까지 그 길을 먼저 가신 거예요. 그러니 너희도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왜 해야 합니까, 우리가? 그래야 정신을 차릴 수 있거든요. 그렇게 치열하게 싸워봐야 하나님 말씀이 참 능력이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이에요. 그 치열한 싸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 사실적으로 나에게 가깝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싸워가면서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으로 정확히 자리매김을 하는 거예요. 아, 정말 말씀 아니면 살 수 없구나. 이게 깨달아지는 거죠. 이 시대에 수많은 목사가 음란의 영에 잡혀 쾌락과 정욕으로 무너지고, 맘몬의 영에 잡혀서 돈과 명예로 무너지고, 이세벨의 영에 잡혀서 거짓말과 집착과 움켜짐 속에서 허우적대고 있는데 하물며 우리는 어떻냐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싸웠던 그 싸움을 나도 하고 있습니까? 나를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복음 안에서 나를 발견해야 해요. 나는 하고 있는가? 내 삶에 치열한 전투가 있는가? 나는 이 시대에 만연해 있는 음란과 맘몬과 이세벨의 영에 대적해서 싸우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한 부분을 사단에게 내어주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는 성전입니다. 여러분은 초대교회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이자 신부입니다. 우리는 정신 차려야 돼요. 아까 어렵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까 어려운 이유가 예수님의 행함이 놓쳐졌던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기다림. 네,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3절 읽도록 할게요. 시작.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하셨던 곳이 감람산이었습니다. 감람산. 여러분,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보이셨다고 해요. 뭐를 보이셨냐? 증거입니다. 증거를 보이셨다고 합니다. 그냥 증거가 아니에요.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그럼 대체 어떤 증거일까요? 이게 어떤 증거일까요? 여러분, 감람산은요, 예수님에게는 많은 추억과 의미가 있는 장소예요. 감람산은요, 십자가를 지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신 곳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이 있는 장소예요. 치열하게 영적 싸움을 하셨던 장소입니다. 그래서 감람산은 예수님에게 안식처 그리고 피난처 같은 곳이었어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리고 감람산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셨던 순종의 장소였습니다. 여러분에게는 그런 장소가 있나요? 저는 교회가 그런 장소입니다. 정신없이 바쁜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데 교회만 오면 이게 단절이 돼요. 교회는 저에게 안식처 같은 곳이고 피난처 같은 곳입니다. 교회만 오면 자동으로 하나님 마음을 구해요. 주님 마음 달라고. 그래서 교회가 저에게는 소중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서 감람산에 모인 제자들에게 그 어떠한 증거보다 선명하고 확실하게 들어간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스며든 거예요. 40일 동안. 참 평안과 안식이 어디로부터 나오는지, 내가 어디에 있어야 안전한지, 나의 공급자가 누구인지 확실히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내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내 안에 이러한 확실한 많은 증거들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증거는 순종하는 자에게 나타납니다. 순종은 곧 믿음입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할 때 내 안에 증거가 생기는 거예요. 순종, 행함, 믿음 각각 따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얘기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여러분, 믿는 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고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질문을 하게 되고 그대로 행하게 되어 있어요.
잘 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마음이 행함으로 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죄와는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죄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싫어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행함이 없는 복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복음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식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 증거를 전하는 거예요. 내 안에 이루어진 확실하고 많은 증거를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그 자체를, 그 전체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기다려야 할 것은 뭘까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는 정확해요. 하나님은 나를 만들어 가실 겁니다. 소망하는 자에게 순종의 열매를 맺게 하실 거예요. 믿음이 성장하면서 악한 자를 이기게 하실 것이고 올바른 분별을 하게 하실 거예요. 결국에는 정확히 세상과 구별되게 하실 거예요. 그 날에는 구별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중을 놓치면 안 돼요. 언약이 희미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멸망당했습니다. 금방 내 마음이 무뎌지기 쉬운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날마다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붙어서 하나님 나라를 계속 공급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전 것에 안주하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표대를 향해서 계속 계속 전진해 나아가야 됩니다. 뒤돌아보지 말고 계속 나가야 되는 것이에요. 네. 그리고 3번 도전입니다. 네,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자동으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임하면 자동으로 권능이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빛과 소명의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권능이 임하는 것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이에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시는데 성령님께 초점을 맞추지 않고 눈에 보이는 권능에 초점이 맞춰지니까 문제 해결이 중요시 되니까 이 말씀이 체험이 되질 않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죄와 함께 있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나를 성전 삼으시고 내 안에 계시는데 내 안에 음란을 넣고 있고 세상의 영, 마귀적인 것, 내 생각, 내 것들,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넣고 있으면 견디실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절대 죄와 함께하지 못합니다. 속성 자체가 그럽니다. 빛이시기 때문에. 다윗이 고백을 하죠. 내 안에 성령을 근심치 마시오며. 성령은 근심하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죄 속에서 완전히 나와야 돼요. 완전히. 파수꾼은 움켜쥐지 않습니다. 흘려보내지 움켜쥐지 않아요. 이 세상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내 안에 있다. 그러면 내가 뭔가 움켜쥐는 것이 있다. 그러면 다 내려놓아야 돼요. 능력이 어디서 오나? 순수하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에게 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여러분, 주님이 통치하는 나라를 정말로 소망하십니까? 아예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죠? 내가 사는 것이 중요하니까 주님 오시든 말든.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어요. 이 땅에서의 삶은 잠깐이라고 성경에 기록돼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장차 비교할 수도 없는 하나님 나라가 실제로 이 땅에 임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에 주님께 칭찬을 받고 싶습니다. 잘했다고. 그래서 무엇이 정말 중요할까요? 여러분, 솔직하게 공부해서 뭐 할 거예요? 좋은 대학 가고 성공해서 돈 벌어서 뭐 할 겁니까? 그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내가 그토록 바래오고 준비해왔던 것이 이게 맞다고 내가 생각해왔던 것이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다 내려놓고 청소부 하실 수 있나요?
다 내려놓고 키르기즈스탄 가서 한 영혼을 위해서 생명을 바칠 수 있으신가요? 주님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셔요. 너 할 수 있냐? 힘들더라고요. 생각은 했는데 그것을 실제로 하려고 하니까 내가 진짜 포기하고 내려놔야 될 것들이 참 많더라고요. 내가 그려왔고 생각해왔던 그런 안정적인 나의 삶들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거라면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열어놔야 돼요. 항상 열어놔야 됩니다. 내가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우리 저번 주에 찬양했죠, 그죠? 내 뜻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 나라를 위한 것이라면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 다 버릴 수 있습니다. 이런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여러분, 이것이 성령님께 초점이 맞춰지고 그런 삶이고 권능이 임하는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파수꾼이 외칠 수 있는 힘이 여기서 나와요. 예수님의 사랑과 그 마음, 이게 나를 외치게 하고 정신 차리게 나를 움직이도록 하는 거죠. 내가 주님께 내려놓으면 내려놓을수록 정말 저는 죄인이었습니다. 여러분, 말로만 하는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죄를 고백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멸망의 대로 가운데 가고 있는 것을 멈춘다고 해서 회개가 되지 않습니다. 멈추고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회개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이 세상을 동시에 사랑하는 마음, 두 마음을 품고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증스러운 것인지 알게 될 거예요. 돌이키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죄를 허용하고 타협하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더러운 것인지 알아집니다. 그리고 참 회개가 되는 거예요. 나의 모든 포장을 다 걷어내십시오. 사단과 싸움에서 이기는 방법입니다.
나의 죄를 고백하고 마음을 바꿔서 주님께 돌이켜 회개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다시 한번 나를 감싸게 되고 나를 정결케 하실 거예요. 은혜의 보좌 앞에는 이렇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에요. 자, 결론입니다. 결론 1번, 정신 차리세요. 지금 괜찮은 것이 아닙니다. 사단은 무너뜨리려고 우리를 계속 공격합니다. 이 세상으로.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깨워줘야 되고요. 정신 차려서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2번, 하나님은 우리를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른 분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돼요. 어둠으로 가득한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과 그 안에 숨겨진 하나님 마음이 분별될 수 있게, 정말 알아줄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내가 뭐를 해야 될지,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3번, 이기는 자입니다. 여러분 지지 마시고 승리하는 자가 되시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나를 감싸고 공격하라는 악한 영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런 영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네, 여기까지 마쳤습니다.